거래처 코드 두 개를 합치고자 한다면 각종 코드 변경 기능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거래처를 등록할 때 동일한 업체임에도 불구하고 중복으로 등록하여 다음과 같이 나눠서 사용하고 있다면 각종 코드 변경을 활용해 두 코드 중 하나의 코드로 자료를 이관하여 관리할 수 있는데요. 재고원, 기초등록, 각종 코드 변경으로 들어간 뒤 상단의 거래처 탭을 클릭합니다. 기준일자는 변경하고자 하는 기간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년 단위로 설정이 가능하여 만약 해당 거래처를 오랫동안 사용했다면 이 년 단위로 끊어서 동일한 작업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변경 전 코드에는 합쳐져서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거래처를 지정해 주시고 변경 후 코드에는 합친 후 앞으로 계속 사용할 업체를 지정합니다. 기존의 전표에 입력했던 거래처명을 변경 후 코드의 거래처명으로 변경하려면 코드명 변경에서 변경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하단의 변경 버튼을 클릭하고 잠시 기다리고 나면 다음과 같이 작업 내역이 완료됐다는 알림이 뜨는데요. 완료되고 난 다음 재고원 영업관리에 거래처별 채권에 들어가서 해당 거래처를 넣어주고 검색해보면 내역이 모두 합쳐져서 카페 오투로 옮겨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거래처의 경우 재고원, 기초등록, 거래처 등록에서 해당 거래처를 사용 중단 처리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해 주셔야 하는 점을 안내드리자면 ECOUNT 프로그램에서 세금계산서 발행 이력이 있는 업체라면 각종 코드 변경을 진행하면 안되고 기존 업체는 사용 중단 처리한 뒤 새로운 거래처로 채권 잔액을 이관시켜주는 방식으로 관리하셔야 합니다. 또한 ECOUNT 재고 메뉴뿐만이 아니라 회계 메뉴도 사용하고 있다면 회계원, 기초등록, 각종 코드 변경에서 동일한 작업을 진행해 주셔야 장부 금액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